뭐 여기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순서로 할 텐데요. 뭐 첫 번째가 중국 유학 소개고, 그 다음에 의대 명문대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런 부분을 할 건데요. 뭐 아시지만 중국의 장점이 하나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경제 성장률이 지금 정체돼 있는 부분들이고, 중국 같은 경우는 어, 경제 성장률이 제일 높은데 어, 중국의 장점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 보시면 어, 이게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중국에 있는 병원들을 많이 지금 진출을 하고 있거든요. 왜 진출할까요? 한국은 의료 수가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중국은 의료 수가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정해진 데 부분으로 해가지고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쪽에서 가장 요즘 많이 진출하는 건 뭘까요? 요양 쪽입니다. 요양병원 쪽으로 해가지고 가장 진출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아시면 중국의 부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부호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인데, 어, 우리나라로 따지면 요즘 그 저희 어머니는 지금 어, 분당에 어, 고바스라는 병원에 지금 계시거든요. 그거하고 같은 위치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미국하고 중국까지 합해가지고 지투라는 거 하고는 개념이 생경 생성할 정도로 어쨌든 중국이 많이 어, 올라온 게 맞죠. 그러니까 보통 중국은 생각하시면 다 짜장면만 생각하시거든요. 그거는 중국을 실제 안 가봤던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고요. 실제 가보시면 어, 북경이라는 데 가보시면 뭐가 됩니까? 한국보다 훨씬 더 번화가고요. 어, 소득 수준이 훨씬 더 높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보시면 뭐가 되죠? 어, 요즘 백억 이상 가진 사람들 그 기준점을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잘 사는 사람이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백억에 그 다음에 연소득 삼억 이상. 그러면 어, 중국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산다라고 하는 퍼센트 비율로 따지면 그게 한 영 점 영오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중국은 그런 사람들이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냥 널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중국 유학의 실패 원인은 뭐가 됩니까? 그냥 단순하게 뭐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을 딴다든가 이런 부분으로 해가지고는 어학 부분이 안 돼 있으면 애들이 다 실패하는 요인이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듣기 평가나 이런 부분에서 그냥 시험을 가지고 하신다라고 하면 대부분 다 실패를 했던 거라고 보시면 맞고요. 지금까지 애들이 저희가 애들을 다 보냈지만 한 번도 낙오자가 없었던 이유는 되게 단순하거든요. 앞쪽 선배들이, 앞쪽 선배님들, 어머님들이 뭐예요? 도와줬던 부분들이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제 멘토라고 하는데 그 멘토분들을 도와줬던 부분들이 성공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이 유학 보내는 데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지금은 뭐가 됩니까? 다 없어졌어요. 왜 없어졌냐면, 어, 코로나 때문에, 어, 중국 유학이나 미국 유학이 전면적으로 중단이 됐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어, 중국은 다 열었었던 거고 작년을 기준으로 다 그냥 했었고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수도의과대학 부분들을 조금 소개해드리면, 뭐 중국 의과대학에서 양한방이라고 하거든요. 수도의과대학은 중국 쪽에 있는 분들한테 그 연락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어, 우리나라로 따지면 연대나 카대 정도, 그러니까 카톨릭 대학이 어, 병상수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거든요. 그거하고 같은 이 정도의 레벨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옛날에 수도의과대학 같은 경우는 서울에 있는, 그러니까 분당의 서울대병원하고 엠오유 맺어가지고 뭐냐면 얘네들이 분당의 서울대병원에 와서 같이 공부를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게 잠시 보류된 상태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지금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가 중국의 칭다오라는 시에 해가지고 병원을 같이 설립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그게 내년에 완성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원래 어, 누가 주축이 됐냐면 금호그룹이 주축이 됐었어요. 원래 아시지만 금호그룹의 그 오너가 박상구 회장이 뭐냐면 연세대학교 뭐였었죠? 총학 그 동창회 회장이었었어요. 그게 주축이 돼가지고 연세대학교가 칭다오의 병원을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뭐 중국 의료시장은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그다음에 뭐 한국인 졸업생도 있고요. 파키스탄 졸업생도 있고요. 네팔 졸업생도 있고 미국 졸업생인데 이거 잘 혼란스럽게 생각하시면 안 되거든요. 쉽게 말하시면 어, 한국 우리나라 학생이 뭐가 됩니까? 중국에 가는 전형을 이걸 특례 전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특례 전형이라고 하고 거꾸로 뭐냐면 외국에 있는 학생들이 뭐냐면 한국으로의 대학을 들어오는 것도 특례 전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특례 전형으로 가신다라고 하는 게 정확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보시면 안젤리나 졸리 자식이 연세대학교 입학을 했지 않습니까? 들어보셨나요? 그것도 무슨 전형으로 들어온 거죠? 특례 전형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학생이 뭐냐면 중국으로 가거나 한국에 있는 학생이 뭐예요? 미국으로 가거나 이런 것들은 다 특례 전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또래 때 애들이 뭐냐면 음, 미국으로 되게 유학을 많이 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애들이 다 뭐 하고 있냐면 다 놀고 있어요. 왜냐면 옛날 같았으면 어, 어학 부분들 같은 경우 때문에 미국으로 갔었는데 장점이 하나도 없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어, 한국에서 적응을 못 해가지고 미국으로 가가지고 이게 도피처로 가시면 저는 절대 성공 못한다의 한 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애들한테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특히 문과 애들한테 재수를 하는 애들한테 뭐냐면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게 네가 만약 문과에서 삼수를 해가지고 뭐냐면 라이센스가 없는 뭐 씨피에이라든가 로스쿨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가지 않으면 거꾸로 뭐가 됩니까? 평생 품 안의 자식으로 같이 사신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저희 자식이 둘이 있거든요. 큰애가 이제 지금 군대를 갔고, 그, 그 다음에 올해 딸이 이제 고삼인데, 제가 두 아들하고 딸이 저한테 항상 그 질문을 하는 게 있거든요. 아버지랑 같이 모시고 살겠다라고 하면 저는 항상 그런 얘기거든요. 너는 너의 길을 가라고 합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같이 사는 거는 저도 부담스럽고 어, 자식들도 서로 부담스러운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평생 제가 걔네들을 안고 살아야 된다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자식하고 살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아이들한테 길을 제시해 줄 때 뭐냐면 저는 항상 똑같은 얘기 하거든요. 각자 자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좀 맞다라고 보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뭐 풍림그룹 부회장에도 똑같은 부분이었거든요. 가서 경영학과를 공부를 했는데 가다 보니까 자기가 유튜브 쪽에 맞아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학과를 변경시킨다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아시지만 이제 모집 전공이 오 년제인데 여기 임상의학 있고 구강의학이라고 하는 게 이제 임상의학은 의대 생각하시면 되고요. 구강의학은 치대, 그 다음에 중의학은 한의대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임상의학하고 구강의학을 뭐가 됩니까? 일 학년 때 학과를 결정해서 가는 거고 중국은 뭐가 되냐면 이 학년 때 학과가 결정됩니다. 근데 아시지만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같은 경우 중국은 어, 바로 실습이 들어가요. 일 학년 때부터 바로 실습이 들어가는 게 우리나라하고 차이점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지금 조카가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뭐냐면 레지던트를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떤 상황이 됐었냐면 저희 조카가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뭐가 됐었냐면 공부를 아예 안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학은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의과대학은 공부를 안 해요. 근데 여기는 일 학년 때부터 하는데 어, 수도의과대학은 일 학년, 이 학년이 정말 어, 상대적으로 뭐냐면 공부양은 많아요. 그런데 뭐가 되냐면 얘네들은 삼 학년 때 가면 바로 병원이 배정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차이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삼 학년 때 바로 배정이, 병원이 배정되면 그때부터는 좀 편한 부분인데 의과대학이나 어느 나라 공부하기는 다 똑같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의과대학은 언제부터 공부하기가 힘들어지냐면 사 학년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얘네들은 일 학년, 이 학년 때 공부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임상의학하고 구강의학은 이 학년 때 결정을 하시면 되는 거고 애가 정말 뭐냐면 뭐 저는 되려 어, 치대 쪽을 많이 선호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딸이 뭐냐면 의대에서 치대로 바꿨던 이유도 되게 단순하거든요. 왜? 자기는 적정량의 돈을 벌고 적정량의 행복한 삶을 살고 싶은데 거꾸로 뭐가 됩니까? 십삼 년 공부와 육 년 공부를 둘 중에 택하라고 하니까 뭘 택한 거예요? 그냥 육 년제를 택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얘가 뭐 거기에 뭐 관심이 있어가나 그런 부분이 없었거든요. 그냥 지가 좋아서 선택한 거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입학 조건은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을 따셔야 되고 어, 회화 중급 이상 따셔야 되고 자기소개서하고 학업계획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학원에서 반드시 하는데 이게 본고사 시험이란 걸 보거든요. 그러니까 본고사 시험을 보는데 수학, 물리, 화학 시험을 봅니다. 그러니까 수학, 물리, 화학 시험을 보는 거고요. 뭐 입학 신청금은 우리나라보다 좀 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수학, 물리, 화학 그 본고사 시험을 보실 때는 전국에 있는 수험생들이 다 여기 와서 시험을 봅니다. 지정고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수학, 물리, 화학 시험은 같이 그냥 보신다라고 하고, 두 어머님도 본고사 시험을 보셨죠. 네, 그거하고 이제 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어, 등록금은 쌉니다. 우리나라보다 <laughs> 훨씬 쌉니다. 일 년 등록금이 한 칠백칠십팔만, 칠백칠십만 원 정도 되니까 우리나라의 자율고가 지금 일 년 등록금이 한 칠백팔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네, 그거보다 훨씬 더 싼 거죠. 그 다음에 본과 인턴 했을 때 하고 이제 기숙사비가 한 달에 해가지고 한 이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어, 저는 실제 그 뭐 북경과기대나 대외경제무역대학이나 수도국가대학을 갔다 왔었어요. 처음에 이제 엠오유를 맺을 때 제가 한번 들어갔었고, 거꾸로 뭐냐면 입학처장이 들어와가지고 실제 제가 어, 코로나 이전에 갔다 왔었고, 코로나 이후에는 저도 지금 가지를 못했어요. 학생들만 들어갔던 거고, 저도 실제, 어, 못 갔습니다. 왜냐하면 뭐 가면 옛날 같았으면 이제 뭐 한, 거기 갔다가 한국에 들어오면 막 이 주 격리 이렇게 되는데, 저도 제 할 일이 많은데 한국에서 뭐 이 주 격리를 해가지고 그 부분들은 감당할 수가 없어가지고 했는데 요즘은 좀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백신 이 차까지는 제가 팔월, 칠월 달에 다 맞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풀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북경과기대 같은 경우는 뭐로 보시냐면 우리나라의 이제 카이스트 같은 특성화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카이스트 같은 특성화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중국 과학기사 분야에서는 이렇게, 어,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중국은 아직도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나라하고 똑같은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종합대 순, 순으로 이렇게 학과들이 하는데, 중국은 종합대이면서 각 학교에 뭐가 되냐면 특성화된 학과들이 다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 어, 북경과기대는, 어, 과학 분야에서는 굉장히 유-, 유명한 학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서는 이일일 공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일일 공정이라는 게 뭐냐면 이십일 세기에 어, 전 세계에서 뭐가 되냐면 최상위 백 개 대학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중국에서 말하는 이일일 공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도 뭐냐면, 어, 국가에서 뭐냐면 특성화 대학을 만들지 않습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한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같은 형태로 해가지고 중국에서는 이십일 세기에 최상위 국가 대학들을 백 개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목표로 했던 게 뭐냐면 이일일 공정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일일 공정에 들어갔던 대학들이 중국에서는 뭐가 됩니까? 최상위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나라와 중국은 다른 개념입니다. 우리나라는 대학이 뭐가 되죠? 사립대 중심으로 돼 있는 반면 중국은 사립대는 대학으로 쳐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다 국립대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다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맞고요. 그 다음에 뭐 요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제 아이티 산업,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컴퓨터 공학이나 자동차 공학이나 기계공학 쪽도 이쪽에서 가장 선호하는 거고요. 대부분 다 졸업생들 같은 경우는 좋은 형태로 취업을 합니다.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이제 저희도 기업인들 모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기업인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 대학에서 뭐가 되냐면 사 년제를 졸업해가지고 얘네들을 기업에 왔을 때 다시 일 년 반은 거꾸로 뭐예요? 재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부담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대학들 중에서 이렇게 그 대학하고 연결해가지고 특성화 학과를 만들었던 이유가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어, 현장하고 이 부분이 매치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성균관대의 반도체 공학과를 만든다든가, 그 다음에 뭐 성균관대의 어, 약학대학을 이제 학부 과정으로 왔던 게 뭐냐면, 어, 송도에 있는 바이오로직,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연계되는 이런 학과들을 만드는 것처럼 중국은 이제 그런 부분들은 대학 중심이 뭐가 되냐면 우리처럼 뭐 캠퍼스 중심이 아니라 그냥 산학 연계라고 보시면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중국의 지금 뭐 아이티가 이게 이제 요즘 다 화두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어, 그 전에까지는 서울대 컴공이 이천팔 년도 같은 경우도 뭐냐면 그때는 거의 미달 수준이었었어요. 그러다가 최근 한 사 년간 서울대학교 정시 점수로 사백 점, 그러니까 환산 점수라고 하거든요. 그 사백 점 이상 넘어가는 데가 학과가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의대, 치대, 그 다음에, 어, 수의대, 그 다음에 서울대 컴공 이렇게 있고, 올해까지는 이제 약대까지가 포함돼 가지고 그렇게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뭐 중국의 에이아이 그 규모나 이런 부분들은 어, 우리나라의 뭐 삼성전자의 시총 부분을 넘는 기-, 기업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다음에 요즘은 이제 뭐 에이아이나 로봇이나 이런 부분들이 대세가 됐고 있고, 그거는 중국도 마찬가지라고 보는데, 어, 실제 뭐가 됩니까? 기술력 면에서는 이미 상당수가 뭐예요? 어, 중국 기업들이 한국 기업을 제친 기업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옛날에 같은 경우는, 어, 저희도 이제 여기 친구들이 알, 알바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보면 한양대 학생을 다닌다 그러면 시험 부분이 지금도 뭐가 되냐면 저희 때나 지금에나 아니 뭐 수학 문제 풀어가지고 외워서 시험 보더라고요.
아니면 막말로 해가지고 뭐냐면 오픈북을 하든지. 근데 애들이 뭐냐면 고등학교처럼 뭐예요? 한 시험 문제에 나올 책만 하는 거 해가지고 한 오십 문제를 달달달 외우고 있어요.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들어가면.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저는 대학의 경쟁력이 전혀 없다에 저는 한 표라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실제 우리나라 대학들도 많이 변-, 변화를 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까지 심하냐면 어떤 학과를 통폐합하려고 하면은요, 대학 부분의 학과 부분들 같은 경우는 기업의 수요에 의해 가지고 뭐냐면 자유로운 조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제 그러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제 중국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유로워요. 그러니까 중국이 실제 사회주의 국가인데도 뭐냐면 대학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가 됩니까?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뭐가 되냐면 노동의 유연성이나 학과에 대한 유연성은 강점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학과는 이렇게 돼 있어요. 컴공, 기계공학, 통신공학, 자동차공학, 환경공학, 그 다음에 이제 이쪽도 제철 야금이라는 게 뭐냐면 제철공학과가 따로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포항제철에서 만든 게 포스텍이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같은 형태로 해가지고 그런데 아이들이 가장 선호하는 건 지금 컴공, 기공, 전자 쪽, 그 다음에 자동차공학 쪽을 가장 선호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은 있어야 되고 회화 중급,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가 합격서는 들어가고요. 어, 이과 쪽에 해가지고 그 부분들을 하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중국어하고 수학시험을 보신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시험은 저희 나라의 수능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입학금은 이렇게 해가지고 일 년에 사백이십 한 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 <laughs> 우리나라 뭐가 됩니까? 자율고 등록금보다 싼 거죠. 그 다음에 기숙사가 뭐가 되냐면 일 년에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들어가니까 한 삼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고요. 여기 이제 북경과기대는 제가 실제로 그 기숙사보다 다 갔다 왔던 학교거든요. 그냥 큽니다. 우리나라 웬만한 <laughs> 대학 두 개 합한, 합한부보다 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음식도 제가 갔다 왔을 때는 굉장히 잘 먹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대외경제무역대학이라고 하는 데인데 여기는 중국의 경영경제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대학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보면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일일 공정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 있는, 그러니까 이일일 공정에 포함된 학교들은 대부분 중국에서는 뭐냐면 최상위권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거는 나중에 찾아보세요. 트리플 크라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서울대도 못했는데 연세대만이 유일하게 뭐가 됩니까? 어, 가지고 있는 학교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보통 우리나라 기업들이 보통 그 취업박람회를 하면 대외경제무역대학에서 보통 취업박람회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 아시면 이제 여기 저쪽 어딥니까? 어, 양재에 보면 코트라 있지 않습니까? 코트라에서 항상 매년 취업박람회를 대외경제무역대학에서 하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양재동에 보면 코트라에서 뭐냐면 애들을 받는다라고 하면 전부 대외경제무역대학에서 하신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국제경제무역학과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금융학과, 경영학과인데 경영학과를 다른 말로 해서 중국에서는 공상관리학과라고 하거든요. 물류관리학과, 마케팅학과, 회계학과, 법학과인데 저는 법학과는 굳이 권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굳이 해가지고 그냥 상경계열로 가시면 맞다라고 보는 거고요. 입학 조건은 똑같은 부분이고 중국어, 수학, 영어 시험을 보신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본과 같은 경우는 일 년 등록금이 한 사백육십만 원 되고 어, 기숙사는 같은 형태로 보시면 됐습니다. 이거는 삼 년 전에 기-, 그 대외경제무역대학은 기숙사를 신설했어요. 그러니까 삼 년 전에 새로 신설을 했던 거로 기억납니다. 그 다음에 뭐 컨설팅 한다라고 하는 부분들하고 똑같고요. 본과 이과 뭐 커리큘럼은 있고 명문대 지원할 수 있고 뭐 대학 진학 부분인데 요거는 다 멘토 부분들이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고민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요런 과정으로 기초, 초급, 중급, 고급, 마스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수도의대나 북경대는 항상 뭐가 됩니까? 본고사 시험은 다 여기서 보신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고요. 어, 이거는 그냥 아 이렇게 학습의 프로그램들이 해가지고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실제 수도의대나 북경과기대는 어, 본고사 시험 보실 때 뭐냐면 대다수의 학생들이 뭐가 됩니까? 여기서 본고사 시험을 직접 보신다라고 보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게 이제 공부 잘하시면 장학금 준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저는 굳이 뭐 유학까지는 가는데 거꾸로 뭐냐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시면 거꾸로 뭐가 됩니까? 장학금을 다 받으세요. 그게 좋은 거지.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뭐가 됩니까? 나중에 뭐 수도대나 북경과기대나 대외경무대 해가지고 장학금 받으시면 거꾸로 어떤 장점이 있냐면 한국에 취업할 때도 굉장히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장학금은 목숨 걸고 받는 게 정답이다. 왜냐하면 일정 정도의 학점 유지만 되시면 사 년 내내 줄어지는 거기 때문에 장학금 받으시라고 하는 거거든요. 저는 어, 제가 다음 주 수요일 날인가? 이번 주 수요일 날 돌아오는 수요일 날 이제 재종반 설명을 하는데 저는 똑같은 얘기를 하거든요. 왜 대학을 장학금을 받을 수 있으면 장학금을 돈으로 해가지고 대학을 들어가는 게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얘기를 하죠. 요즘 그러니까 팔십 년대 학번이나 이 시대 때 구십 년대 초학번 애들한테 해당되는 거지. 그러니까 저희만 하더라도 원서 집어넣으면 내가 다섯 군데 원서를 지원했다라고 하시면 다 붙었을 거예요. 아버님이 어떤 직업인지 모르시지만 우리 때는 다 붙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죠. 그래서 실제 어, 좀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수도국과대학에 붙었던 학생들 부분들의 이제 합격 수기를 적어 놓은 거고요. 요거는 어, 입학 부분들 해가지고 아이들 지금 다니고 있는 거고, 어, 북경과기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냥 다 좋은 말 써놨습니다. 그래서 좋은 학교라고 해가지고 하는 거죠. 원래 합격된 애들은 다 좋은 말 써줍니다. 이건 뭐, 어, 지가 지 학교를 바라는 거고, 이게 이제 참, 어, 코로나 한 이 년 시국 때문에, 어, 그동안 뭐 이런, 이런 설명회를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번 주 삼 주 전 위드 코로나 전까지만 하더라도 다 웬만하면 온라인으로 그냥 설명회를 대체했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게 뭐, 어, 백 명 미만이면 뭐 허락을 받고 뭐 설명회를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위드 코로나 때문에 뭐 인원이 적든 많든 자유롭게 설명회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풀렸던 부분 같고요. 그래서 이 학생들은 지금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수기를 보여드린 거고요. 이 애들이 나중에 어머님들의 애들이 간다라고 하면 멘토 부분들을 해줄, 어, 선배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대외경제무역대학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뭐 예과반은 십이월 육일 날 한다라고 하는 거고, 뭐 면접은 이렇게 해가지고 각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전화번호로 해가지고 전화를 하시면 뭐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게 취지입니다.